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온입니다. SD건담 G제네레이션, 저도 드디어 오늘 급하게 해가지고 고급 뽑기 좀 30개 모았고, 생무과금입니다. 저는 참고로 이걸 생무과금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지금 천천히 즐기면서 잘하고 있는데, 한번 이 무과금 46연속 무료 뽑기랑 지금 다이아가 또 모였기 때문에 한 장 뽑기, 저는 사실상 여기서 그닥 뽑는 거는 비추인데, 건담 사실상 지금 건담 시작 3호기에 굉장히 코오라키 쪽 그 팬이거든요, 저도. 그래서 이쪽 부분도 상당히 좀 좋아하는데 한번 뽑기 해보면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UR 2개 확정에 하나 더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가봅시다. 주사위는 던져졌어. 제발. 바로 같은 게 나오네요. 좋게 나와야지. 좋게 나와야지. 좋게 나와야 돼. 아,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아, 소식이 안 나오는데? SSR도 안 나오고? 아, 이건 아니지. 좀 나와. 또 몇 마리가 날아간 거야? 오, 이러면 곤란한데? 안 돼, 이러면은. 잠깐만, 너무 안 나오는데? <laughs> 야, 야, 좀 있어야지. 와, 쟤 이러다가 또 똥판 소리 듣겠네. 와, 더럽게 안 나온다. 설마 UR 두 마리로 그냥 끝난다고 나는? 힘들게 모았는데? 아, 이거 진짜 운이 개똥이네 지금. 아, 확정이 이제 나오면 어떡하니. 아, 심지어 이게 나왔어. 일반 건담이. 일반 건담 나왔어. 아, 피닉스 건담.
와, 너무한다. 이렇게 나왔어? 저는 개뽐망이네요. 개뽐망. 진짜 개뽐망이네. 와, SSR 이거 하나 주고 이렇게 끝났어? 아, 리제네이트 건담 이렇게 주고. 최악이구만. 프리미엄은 사실상 지금 뭐 나와야 될 애들이 그닥 뭐 좋은 애들이 나오는 건 아니라서, 아, 저는 그 한정 픽업보다는 프리미엄에서 뽑을게요. 프리미엄에서. 프리미엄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여기서 나와야지. 여기서 가보자. UR 던져줘라. 아, 없는 것 같은데? 망했다. 아, 이번 모아서 뽑긴 망했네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사실 무과금을 하면서 지금 나쁘지 않게 계속 지금 쓰고는 있는데, 아, 이 EX랑 또 어우 강화 하나 생기고, 그래도 뭐 그냥 무과금이니까 그래도 욕심은 내고 싶은데 하이뉴랑 각건담을 못 얻어가지고 좀 그래요. 아무튼 뽑기 이렇게 진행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